네, 시즌 세 번째 대회, 오늘은 생애 첫 승에 도전하는 네 명의 선수가 개인 결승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과연 어떤 선수가 감격의 순간을 맞이하게 될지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안동에서 지금 이제 대회가 오 회째 열리고 있는데요. 어, 선수들 그동안 안동과 참 많은, 안동에서 많은 기록들을 만들었는데 이번에는 좀 기록이 주춤했거든요. 그 이유를 잠시 후에 저희가 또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대회는 사월 칠일 금요일부터 오늘까지 지금 일주일째 치러지고 있습니다. 어, 지금 남녀 모두 개인전은 결승전만 함께 하실 수 있겠고요. 어, 그리고 남녀 단체전과 그리고 이벤트 경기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어, 시즌 세 번째 대회. 근데 오늘 보니까 티비 파이널 그동안 많이 올라오지 않았던 선수들의 얼굴이 눈에 띄네요.
그렇습니다. 원래 그 이번 본선 레인 패턴이 전반적으로 어려운 레인 패턴이기 때문에 새로운 얼굴들이 많이 진출을 했죠.
네. 자, 오늘은 다섯 경기 여자 그리고 남자 단체전 결승 함께 하시겠고요. 이벤트 경기 그리고 남녀 개인 결승까지 이렇게 다섯 경기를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결승전에는 박영희, 윤희혁, 정광희, 김용환 선수가 올라왔고요. 총 상금 오천이백만 원이 걸려있는 레귤러 대회가 되겠습니다. 자, 경기를 만나보기 전에 권영세 안동시장의 환영사부터 함께하겠습니다. 네, 안동에서 이천십, 안동에서 이천십 년에 첫 대회가 시작이 됐는데요. 자, 그, 그동안 여러 모양으로 대회가 바뀌어왔죠. 그래서 이천십 년에 시작돼서 여러 대회로 대회가 바뀌어왔는데요. 지난해는 국제대회로 대회가 치러졌고요. 자, 올해는 남녀 동반대회로 치러지게 되겠죠?
네, 그렇습니다. 안동 프로볼링대회가 이천십 년 하회탈컵을 시작으로 이 차 대회까지 남자 대회로 그리고 개최되었고요. 이천십오 년 삼 회 대회부터는 남녀 동반대회로, 그리고 지난해는 국제 오픈대회로 치러졌습니다. 이번 대회가 오 회째 안동대회가 되겠습니다.
네, 자, 이번 대회 그리고 선수들이 본선에서 대회를 펼쳤던 방식과 지금 다른 좀 패턴으로 티비 파이널을 하게 됐어요.
그렇습니다. 이번 본선 레인 패턴의 특징은 전반적으로 오일 유닛이 두껍고 length가 길기 때문에 백엔드에서의 일삼 포켓의 앵글을 만들기가 어려웠고요. 조금의 미스투구를 허용하지 않는 정교하고 일관성 있는 릴리즈를 요구하는 레인 패턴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동안 안동 대회에서는 참 왼손 선수들이 강세였는데 이번 대회는 또 왼손이 약했어요.
이번 본선 대회의 레인 패턴이 length가 사십사 피트의 롱 오일 패턴이고요. 사이드 오일 유닛도 두꺼운, 즉 난이도가 높은 레인 패턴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인원수가 적은 왼손 선수가 높은 점수를 내는 후반 블록에서의 부진이 원인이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먼저 여자 단체전부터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여자 단체전은 삼호아마존과 제이에스 트레이딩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삼호아마존은 참 그동안 티비 파이널 많이 올라온 경험이 있는데 제이에스 트레이딩은 좀, 좀 낯선 팀인데요.
그렇습니다. 여자 단체전은 스톰팀의 티비 파이널 구 회 연속 진출의 기록을 저지하고 새로운 강자로 떠오른 삼호 아마존 팀과 이번 대회 돌풍을 불고 온 제이에스 트레이딩 팀의 경기가 펼쳐지게 되겠습니다.
자, 제이에스 트레이딩 신생팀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이번 대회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궁금하고요. 삼호아마존은 강팀이거든요. 모두 우승 경험이 있는 선수들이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삼호 아마존 팀은 최현숙 선수의 친정팀 복귀로 전력이 한층 강화되었고요. 제이에스 트레이딩 팀은 단단한 팀워크를 바탕으로 창단한 지 일 년 만에 티비 파이널에 진출하는 최고의 성적을 낸 팀입니다.
자, 김은옥, 박진희, 최현숙 선수가 삼호아마존에 소속돼 있고요. 제이에스 트레이딩의 박영희, 염혜경, 진해정 선수가 되겠습니다. 자, 제이에스 트레이딩은 단체전 결승 경험은 없지만 굉장한 베테랑으로 꾸려진 팀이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진해정 선수가 올해 육십이 년생이니까 오십육 세예요. 이전까지 티비 파이널 진출자 중 최고령자입니다. 대단합니다.
최현숙, 통산 세 번의 우승 경험이 있고요. 바로 지난 직전 대회 구미새마을컵 우승자입니다.
최현숙 선수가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프로 육 기조, 프로 경력 오 년이고요. 프로 입문해인 이천십삼 년 우승을 시작으로 이천십칠 년 구미컵까지 삼 승의 기록을 가지고 있는 선수고요. 이 년 동안 팀을 떠나서 다른 팀에서 활동하다가 올해 친정팀인 삼호 아마존에 복귀하자마자 개인 우승과 단체전 티비 파이널에 진출시켜서 본인의 존재감을 확실히 부각시킨 선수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주자 역할을 맡았는데요.
이번 대회에서도 본선 개인 사 위를 기록했어요. 김은옥 선수와 한 핀 차이로 삼, 사 위를 랭크할 정도로 좋은 성적을 기도, 기록한 최현숙 선수입니다.
삼화, 삼호아마존의 첫 번째 투구 최현숙 선수의 일 프레임입니다. 어, 십 번 핀까지 모두 넘어갑니다.
안정된 릴리스로 경기를 하는 최현욱 선수, 최현숙 선수, 어, 첫 투구를 스트라이크로 시작을 하네요.
자, 역시 든든한 역할을 잘 해줬고요. 자, 경험이 많지 않은 제이에스 트레이딩 첫 번째 투구 중요합니다.
염혜경 선수가 나서는데요.
아, 염혜경 선수가 준비를 하는데요. 어, 프로에 입문하기 전에 배구 선수로 활동을 한 선수예요.
아,
세 명의 선수 중에서 유일하게 일 승을 가지고 있는 선수죠.
네.
케이피비에이 통산 백팔십육 호 퍼펙트를 기록한 선수고요. 개인 퍼펙트 일 호 기록 보유자입니다.
아하. 자, 배구 선수 출신 굉장히 독특한 이력입니다.
그 이십여 년 전에 배구 실업 선수 활동까지 할 정도로 운동신경이 탁월하고요.
네.
그 이후로 볼링에서도 일 승을 기록할 정도의 탁월한 실력을 보여주고 있는 염혜경 선수. 큰 팔에서 오는 스윙이 아름다운 선수입니다.
자, 남아있던 칠 번 핀을 잘 처리했습니다. 자, 일단 제이에스 트레이딩은 커버로 시작하게 되겠고요. 두 번째 프레임, 김은옥 선수인데요. 자, 김은옥 선수의 스트라이크로 삼호 아마존은 더블을 기록합니다.
프로 이 기 선수고요. 프로 경력 구 년, 이천구 년부터 준우승 세 번 만에 이천십오 년과 이천십육 년에 우승을 기록해서 이 승 기록 보유자고요. 원주컵과 거제컵에서 우승을 했었죠.
아, 삼호 아마존 출발이 좋습니다.
드디어 나왔네요. 진해정 선수 최고령 오십육 세입니다.
네. 아우, 네, 대단합니다. 올해 이십구 위를 기록한 바 있고요. 아, 다행히 십 번이 넘어갑니다.
아하.
칠 번, 십 번은 곤란하거든요.
아, 지금 너무나 티비 파이널의 첫 출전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분위기를 어떻게 자기 것으로 가져가느냐가 중요하고요.
네.
지금 굉장히 긴장한 상황에서의 첫 투구인데 그래도 십 번 핀이 넘어가는 바람에 한결 여유로운 상황에서 칠 번 핀 커버를 하게 되는 진해정 선수입니다.
네, 제이에스 트레이딩은 평균 연령이 상당합니다.
그렇죠. 진해정 선수, 박영희 선수, 그리고 염혜경 선수.
아, 맏언니 진해정 선수도 잘 커버했습니다.
객관적인 전력으로는 삼호 아마존 팀의 우세를 점치는 것이 맞습니다만은 지금 본선 경기에서의 상승세를 보면 단게임으로 결정되는, 아, 베이커 포맷 방식에서는 누가 이길지 초반 분위기만 제이에스팀에서 끌고 간다면 중반전 이후는 한번 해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박진희. 어, 오늘 일단 박진희 선수의 첫 투구는 일 번 핀을 두껍게 맞췄습니다.
프로 경력 육 년이고요. 이천십이 년에 프로 데뷔했죠. 안산 투어에서 우승을 한 선수인데 한동안은 삼호 아마존 팀의 주전 엔트리에 고명숙 선수가 들어왔었거든요.
네.
그런데 그 자리를 작년부터 박진희 선수가 꿰차고 들어올 정도로 어, 이천십 년, 이천십육 년부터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 선수입니다.
자, 박진희 선수는 데뷔하자마자 이천십이 년 우승으로 아주 주목을 받으면서 프로에 입문한 선수가 되겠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도 삼호 아마존 팀은 소속 선수 세 명 모두가 티비 파이널 일, 이 위를 빼고 삼, 사, 오 위를 기록할 정도로 고른 성적을 냈었죠.
박영희 프로 팔 년차. 오, 자, 박영희 선수는 지금 개인 결승에도 올라 있거든요.
지금 박영희 선수가 긴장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자기 스윙을 가져가지 못하고 스피드가 빠진 상황에서 릴리스를 가져갔는데요. 아, 개인전 지금 결승에 올라와 있기 때문에 아, 레인 파악에 있어서만큼은 신중을 기해야 될 박영희 선수. 아, 티비 파이널 진출 경험이 없기 때문에 초반전 분위기를 어떻게 자기 것으로 끌고 가느냐가 중요해요.
어, 다행히 남아있는 네 핀을 잘 처리했습니다.
쉽지 않은 스페어 처리인데 그것을 무난히 처리해서 한숨을 돌린 박영희 선수인데요. 아, 본선 경기에서 혼자서 두 선수의 몫을 할 정도의 높은 기량을 보였던 박영희 선수, 아, 개인전 일 위로 당당하게 지금 티비 파이널 결승에 진출해 있는 선수입니다.
네. 자, 일단 모든 선수가 한 번씩 투구를 마쳤고요. 경기는 사 프레임으로 이어지겠습니다. 제이에스 트레이딩은 투구 순서 그대로 염혜경 선수가 나섭니다. 아, 십 번 핀.
일삼 포켓 앵글이 조금 약했고요. 이천십육 년 포인트 랭킹 삼십팔 위에서 이천십칠 년 구미새마을컵 십 위로 상승세가 뚜렷한 선수고요. 이번 대회에서도 어, 높은 점수 기록으로 팀이 단체전 티비 파이널에 진출하는데 견인차 역할을 한 선수인데요. 배구 선수 출신이라 그런지 큰 키, 큰 팔에서 오는 스윙이 대단히 파워적인 스윙을 가지고 있는 선수입니다.
오, 아, 이 한 핀이 중요한데 해결하지 못했습니다.
역시 티비 파이널 무대에 오래간만에 올라온 염혜경 선수 십 번 핀 미스를 했는데요. 지금 더블로 앞서가고 있는 삼호 아마존 팀이 한 이십여 핀 차이로 어, 네 프레임까지 지금 앞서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아, 박진희 선수가 지금 네 프레임을 지금 책임지고 올라왔는데 한번 보시죠.
네. 자, 박진희 선수. 조금 전에 세 번째 프레임도 그렇고요. 아직 포켓을 제대로 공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기 라인을 확실히 갖고 가지는 못하는데, 에, 작년부터 박진희 선수가 일관성 있는 스윙을 가져가는 것만은 확실해요. 어, 많은 연습량에서 오는 그런 스윙일 텐데요. 많이 좋아졌고요. 점수를 모아서 상위로 진출하는데 성공한 박진희 선수. 어, 충분한 중반전 이후에 자기 역할을 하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갖게끔 하는 박진희 선수입니다.
삼호아마존 더블 이후에 두 프레임 연속 스페어 처리로 마무리했습니다. 제이에스 트레이딩의 오 프레임. 어, 이번에 공략 좋았습니다.
아, 대단하네요.
맏언니가 해주네요.
그렇죠. 제이에스 트레이딩 팀의 정신적인 지주 역할하는 진해정 선수인데요. 경기 전에 잠깐 만났는데 너무나 떨려서 어떻게 경기할지 모르겠다는 얘기를 했는데 이것저것 생각 안 하고 자기 스타일대로 그냥 한 세 번, 네 번 던지고 오겠습니다 하는 농담의 여유를 보였는데 아, 스트라이크를 확실하게 만들어내네요.
네. 네. 네.
지금 한 스물다섯 핀 정도를 지고 있는 제이에스팀인데요. 지금 진해정 선수의 다섯 프레임째 스트라이크로 반전을 노릴 수 있는 계기를 만들었습니다.
네. 이번에 삼호아마존 김은옥 선수 좋습니다.
갈수록 안정감을 찾아가고 있는 김은옥 선수, 이천십육 년 최고의 선수 엠브이피 부분 수상자죠.
네. 자, 이천십오 년에 한번 우승, 또 지난해 한번 했으니까 올해도 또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올해는 엠브이피 수상보다도 각 부분별 포인트 랭킹, 에버 랭킹의 우승을 한번, 일 위를 한번 해보셨다는 포부를 밝혔었죠.
아하. 네. 육 프레임 박영희 좋습니다. 어, 이렇게 되면 제이에스 트레이딩이 추격을 시작하는데요. 더블입니다.
그렇습니다. 진해정 선수의 스트라이크에 의해서 박영희 선수의 더블, 이렇게 되면 한 열다섯 핀 정도 차이로 좁혀 들어가고 있는 제이에스팀인데요. 박영희 선수가 프로에 입문하기 전에는 학창시절에 투포환 선수를 했다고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에, 그렇죠.
어, 멋진데요.
운동 에, 신경이라든가 아니면 체력적인 면에서는 우위를 확실히 보여주는 박영희 선수죠.
네. 네. 최현숙 육 프레임. 자, 십 번 건드리지 못하면서 더블을 노려봤지만 스트라이크 행진 멈춥니다.
지금은 다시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만은 릴리즈 타임에서 팔과 다리의 밸런스가 맞지 않아서 엄지가 조금 늦게 빠진 상황에서 투구가 됐는데, 아, 구미 새마을컵에서의 우승으로서 한결 여유로운 음, 표정으로 경기에 임하는 최현숙 선수, 언제든지 안정된 스윙을 가져가는 선수이기 때문에 에, 팀 동료들이 든든히 하는 선수 중에 한 명이죠.
네. 자, 구미 새마을컵 우승으로 대회 이 연패. 하지만 결승 상대였던 고영선 선수에게는 준우승 다섯 번이라는 또 새로운 기록을 만들어준 선수기도 합니다.
그렇습니다. 표정 하나 바뀌지 않고 세 번째인가 네 번째의 미스투구 한번 빼고는 완벽한 스윙으로 우승을 거머쥔, 어, 최현숙 선수였죠.
네. 이제 일곱 번째 프레임. 삼호아마존 박진희 선수입니다.
아직까지 라인 설정을 정확하게 하지 못하는 박진희 선수였었는데요. 지금은 한번 찾았을까 한번 보죠.
아, 드디어 해내네요.
한결 여유로워졌어요.
네.
박전희, 박진희 선수. 재작년까지만 하더라도 경기에 출전 횟수도 좀 들쑥날쑥했었고요. 어, 경기에 집중을 못하는 그런 모습이 보였었는데 이제는 뭐, 어, 성숙한 모습, 완벽한 모습을 보이는 박진희 선수네요.
자, 그렇다면 JS트레이딩 진해정 지금 박영희 선수까지 스트라이크를 만들었거든요.
지금 박영희 선수가 다시 나왔는데 지금 스트라이크를 기록한다면 핀싸움에 돌입하는 중요한 프레임인데요. 어허.
어, 이게 스트라이크 됩니다.
어허, 이게 스트라이크 나왔어요.
마지막에 살짝 놓치는 듯 했거든요.
본선 경기에서 티비 파이널에 올라올 때까지만 하더라도 다들 이변으로 여겼던 제이에스팀인데 지금의 투구는 완전한 타이밍 그리고 밸런스 미스로 해서 미스 투구거든요.
네.
그런데 그것이 가서 스트라이크를 만들 정도의 행운까지 가져가는 제이에스팀.
<laughs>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러면 핀이 한 다섯 핀 차이로 좁혀든 상황에서 어, 여덟 프레임째를 맞게 되는 두 팀인데요. 자, 이제 경기 모르겠네요.
최현숙. 자, 최현숙 선수 십 번이 넘어가지 않네요.
최현숙 선수 어려울 때 꼭 한 방을 쳐내는 든든한 해결사 역할을 하는 팀의 정신적인 주주 역할을 하는 최현숙 선수인데 지금은 아, 그 투구를 실패해서 십 번 핀을 남겼는데요. 자, 이렇게 되면 제이에스팀의 여덟 번째 프레임의 스트라이크 한 방이면 역전되는 상황으로 파운데이션 프레임을 맞는 두 팀입니다.
네. 일단 십 번 핀을 잘 마무리합니다. 제이에스 트레이딩이 지금 터키까지 진행하고 있고요.
아, 진해, 그렇습니다.
역전의 기회 팔 프레임인데요.
진해정 선수가 스트라이크를 시작으로 해서 터키까지 만들어졌는데 지금 포베가를 책임지고 진해정 선수가 올라왔는데요.
아하하. 네. 아, 자.
아,
자, 이 스트라이크 행진의 시작이 진해정 선수로부터 출발했는데 터키까지입니다.
지금은 헤드, 예, 지금은 헤드핀으로 조금 볼이 에, 밀렸어요. 어, 안으로 좀 조금 미스투구로 들어왔는데 아, 아쉽네요. 지금 스트라이크를 기록을 했으면 지금 역전의 기회였었는데 그럼 다섯 핀 차이로 어, 파운데이션 프레임에서 승부를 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네요.
사 번과 칠 번. 네.
지금 상황에서의 진해정 선수의 스페어 처리는 스트라이크를 만들기보다도 더 떨린 그런 스페어 처리였을 거예요.
자. 음, 네.
근데 무난히 자기의 임무를 완수하고 편안한 상황에서 지금, 어, 동료들을 응원하고 있는 진해정 선수, 맏언니의 역할을 충분히 정신적으로 하고 있는 진해정 선수입니다.
네. 구 프레임 삼호아마존 김은옥 선수입니다.
아, 자, 일단 파운데이션 프레임 스트라이크 만듭니다.
역시 김은옥 선수 표정 변화 하나 없이 그대로 가서 나인 핀 프레임에서 파운데이션 프레임에서 스트라이크를 가볍게 만들고 내려오는데요. 당연하다는 듯이 표정을 짓고 내려올 정도로 여유 있는 스윙을 가져가고 있는 김은옥 선수.
네.
아, 엠브이피 출신다워요.
아우, 자세도 시원시원합니다.
그렇습니다. 정확한 릴리즈, 안정된 릴리즈를 가지고 있는 선수죠.
단 일곱 핀 차 제이에스 트레이딩도 스트라이크 필요합니다. 아, 얇았어요.
자기 스윙을 끝까지 가져가지 못했고요. 자기의 아, 타이밍 실수로 인해서 자기가 놓고자 하는 타겟을 놓친 염혜경 선수 대단히 지금 아쉬워하는데요.
네.
아, 마지막 스트라이크에 나와야만이 아, 상대한테 공을 넘길 수 있는 그러한 마지막 기회였었는데 그걸 스트라이크로 연결시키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아, 삼호 아마존 팀의 미스투구가 아니면 핀에 의해서 어, 제이에스팀이 지는 그런 상황이 지금 전개가 되고 있는데요.
네.
일단 뭐 핀 차이가 많이 있기 때문에 마지막 처리를 잘 하고 마지막 프레임에서 처리를 잘 한다면 경기는 아직 끝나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아, 지금 개인전 일 위로 진출해 있는 박영희 선수가 마지막 프레임을 지금 책임지고 올라와 있는데요. 무조건 스트라이크를 만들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음, 네.
지금 제이에스팀은 선수들 모두가 일삼 포켓에 얇게 진입하는, 그리고 일삼 포켓의 회전에 의해서 백엔드에서의 앵글을 만들지 못하는 상황에서 일삼 포켓 진입이 되기 때문에 아, 지금 스트라이크를 만들지 못하고 있는데, 이런 상황이 되면 레인 변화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개인전 결승을 놔두고 있는 박영희 선수의 머릿속은 좀 복잡해지겠어요.
아, 고민이 많겠습니다. 자, 단체전 결승하기 전에 연습 투구할 때도 속 시원한 답을 못 찾았었거든요.
그랬어요. 자기 라인을 완전히 만들지 못하고 지금 티비 파이널 경기에 에, 들어왔는데 지금까지도 완벽하게 이거다 하는 자기의 라인을 지금 찾지 못하고 개인전 결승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조금 무거운 마음으로 어, 개인전 결승을 생각해야 되는 박영희 선수네요.
네. 네. 지금 제자들도 와서 응원을 하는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생활체육으로 해서 후진 양성에 많은 힘을 쏟고 있는 박영희 선수거든요. 천안에서 활동을 하고 있는데 많은 응원팀들이 내려왔어요.
네. 자, 일단 이 마지막 투구를 잘 하고 개인 준비를 잘 해야겠습니다.
자, 십 번이 남았는데 그래도 자, 뭐 투구 포켓은 괜찮았거든요.
네, 조정은 받습니다만 그래도 조금 이 퍼센트 부족한 그러한 투구였었고요.
네. 네.
지금 상황이 어, 한 열한 핀 정도 차이 나는 상황에서 아, 역시 베테랑 김은옥 선수가 마지막 프레임을 책임지러 올라왔는데요.
아, 네.
어, 커버만 하더라도 승리를 가져갈 수 있는 삼호 아마존 팀이죠.
자, 김은옥 선수는 오늘 세 번의 투구 모두 스트라이크였습니다. 어, 마지막 십 번 떨어집니다. <laughs> 네.
스페어 처리 상관없이 우승을 확정되는 그런 스트라이크네요. 김은옥 선수 역시 뭐 파운데이션 프레임부터 시작해서 마지막 프레임까지 안정된 릴리스로 팀을 우승으로 가져가는 김은옥 선수 역할이 대단히 컸네요.
지난해 시즌 엠브이피 하면서 이제 정말 여유롭겠죠, 마음이.
그렇습니다. 지금 최현옥, 최현숙 선수가 합류하고 나서 김은옥 선수의 그 활약이 더욱더 돋보이는, 팀워크가 돋보이는 삼호 아마존 팀인데요.
네.
앞으로 스톰팀의 구 연승을 뛰어넘은 팀이거든요.
아하, 네.
저지한 팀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삼호 아마존 팀 앞으로 주목해 봐야 될 팀이에요.
아우, 시원하게 다시 한번 스트라이크.
<laughs> 여자 스톰팀이 티비 파이널 이 번까지 진출을 했으면 구 회 연속 진출의 기록을 만드는 것인데, 에, 삼호 아마존 팀이 이번에 그것을 저지하고 티비 파이널에 올라왔거든요.
네. 네. 아우, 리액션도 시원시원합니다. 그동안 사실 여자 단체전은 스톰의 좀 독주 체제였는데 강력한 라이벌이 등장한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최현숙 선수의 친정팀 복귀가 개인전 우승에 이어서 단체전 우승까지 가져가는 삼호 아마존 팀이네요.
네. 아, 오늘 삼호아마존 세 선수가 정말 완벽한 호흡을 보여줬습니다. JS트레이딩도 첫 결승에 올라와서 그래도 멋진 경기를 펼쳤죠.
선전했습니다. 아, 삼호 아마존 팀이 창단 일 년 만에 티비 파이널에 올라온 JS트레이딩 팀을 꺾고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삼호 아마존 팀은 최현숙 선수가 합류함으로써 단체전의 최강자 스톰팀을 맞상대할 팀으로 확실하게 부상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자, 올해 삼호아마존 이 세 선수가 또 얼마나 많이 단체전에 올라와서 멋진 모습을 보여주게 될지 여러분도 함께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김은옥, 박진희, 최현숙 선수가 호흡을 맞춰서 삼호아마존 올 시즌 또 첫 단체전 우승의 영광을 안게 됐습니다.